안녕하세요, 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개별 판매를 들고 왔는데요. 이것도 반값 이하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값 이하를 갖고 왔고 오늘 영상이 두 개 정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먼저 우편 등기 택배만 배송하고요. 이거 꼭 읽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금요일날은 배송을 못하는 날이라서 이제 금요일날 해주셔도 화요일 아니면 월요일날 그때쯤 배송할 것 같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첫 번째 램봉 캡처해주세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하울님 출처, 된장국님 출처, 사하울님 출처. 여기까지 사하울님 출처였고, 이거는 한결님 출처, 이것도 한결님 출처입니다. 꼭 이 앞면 캡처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건데요. 이거 꼭 캡처해주, 캡처해주세요. 비타님 출처, 그리고 이건 지니님 출처, 이렇게. 그리고 이거 지니님 출처, 꾸이님 출처, 마티님 출처, 이거는 비타님 출처, 된장국님 출처, 흥비님 출처, 이렇게. 이것도 캡처해주세요. 지안님 출처, 녹차님 출처, 한결님 출처, 릴리님 출처. 이거 이nem봉 꼭 캡처해주세요. 출처 모르는 거 된장국님 출처, 백일님 출처, 꾸리님 출처, 진진님 출처. 지니님 출처, 마티님 출처, 사하울님 출처. 사하울님 출처, 제 출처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nem봉 사하울님 출처, 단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봄빛님 출처, 태인님 출처, 된장국님 출처.
마지막 시인님 출처, 꾸준님 출처, 지연님 출처, 금강님 출처. 이렇게 개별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